각도 들어가지고 말아주세요. 컬을 내가 말고 싶을 때는 각도를 들어.
네.
자연스럽게 C컬하고 싶어. 그럼 각도를 다운.
음,
웨이브를 만들고 싶어. 각도를 들어. 이렇게 이게 머릿속에 각도를 들면 웨이브가 많이 나와.
어, 네.
오케이? 16호.
음, 네.
알았죠? 지금 빈티지한 느낌이니까 레트로 스타일.
네. 예쁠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았어요.
보통 이런 건 다 부직포 안 하는 게 좋.
진짜 안 하는 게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죠. 부직포 안 해도 웨이브 잘 나와.
음,
근데 부직포 하는 게 뜸하고 자국 때문에 그러거든. 근데 어차피 웨이브를 만들 때는 부직포를 대면 뿌리 웨이브가 안 나오니까 그 부분은 좀 참고해서.
그쵸.
근데 이제 C컬이나 이런 것들은 부직포 대도 되지.
네. 근데 이 top은 어떻게?
top은 갈라가지고 하나로 말면 되잖아. 갈라가지고. 됐어. 아니, 갈라가지고 하나 이렇게. 응.
아,
그 다음에 사이드 사이드가 가면 되지. 이제 사이드 말아도 되지.
네.